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5월 8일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8편 말씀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아주 많이 사랑하는 그리고 박종호 씨의 그 찬송으로 저희들에게 아주 깊은 영감과 은혜를 주었던 바로 그 시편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시편 8편 말씀은 창세기 1장과 공명합니다. 이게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계속해서 시편 1편 말씀을 생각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시편 1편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땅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늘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영광, 그 아름다우심을 선포하고 그리고 고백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 찬양이 얼마나 놀랍냐면은요, 3절 말씀에 보니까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지방의 창조 설화들, 그리고 고대 근동지방의 사람들의 사고 속에 하늘에 있는 달과 별들은 다 신들이었습니다. 그것들이 다 예배의 대상이었습니다. 숭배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시인은 어떻게 표현하냐면 하나님께서 주의 손가락으로 그것들을 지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들에서는 하늘에 있는 그 달과 해와 수많은 별들, 쏟아질 듯이 많은 그 하나하나를 다 숭배의 대상으로 여겼는데 여호와 하나님은 손가락 하나로 그것들을 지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이 우주를 통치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시인이 볼 때 그 하나님이 얼마나 아름다우시고 얼마나 그 영광과 능력이 크신지를 오늘 시편은 우리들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 놀라운 사실은 4절 말씀에 보니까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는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그 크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작은 우리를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에게 관심이 있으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사시고 우리의 일들을 살펴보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시인이 생각할 때는 이해되지 않는 거였어요. 너무 큰 은혜죠. 너무나 큰 그분의 헤세드를 느낄 수밖에 없는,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바로 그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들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창조의 능력과 그분의 영광, 그분의 권위, 그리고 이렇게 초라하고 이 우주라고 하는 가운데서 먼지만 또 못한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향한 당신의 은혜를 오늘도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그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아름다우신지 그분의 이름이 온 땅에 충만할 수밖에 없는 분이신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감사하게 오늘 시편에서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그 영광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놀라운 예언이 담겨 있습니다. 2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인용하신 말씀이죠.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을 내게로 오는 것을 가로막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 어린아이들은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 순수함을 어린아이의 특징으로 예수님은 잡으신 것입니다. 세상에 좀 배웠다고 하는 사람들, 권력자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잘 배우지 못했고 그 사회에서 그렇게 앞에 내놓을 만한 지식이나 권위를 갖지 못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봤습니다. 그분이 창조주이신 것을 알았습니다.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알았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받은 것입니다. 사람이 무엇이건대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건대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이 말씀도 역시 히브리서에서 예수님에게 적용해서 하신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지신 분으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의 아들의 권위를 다시 회복하신 그 놀라운 역사적 사건을 히브리서 저자는 시편 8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복음과 연결시켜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 끝없는 우주를 창조하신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이 수많은 빛깔들과 형태들과 모양들을 만드신 그 아름다우신 하나님, 그 창조주의 놀라우심을 보게 하셨고, 그분이 우리 아버지이심을 깨닫게 하셨고, 오늘도 그분이 지으신 아름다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의 복을 주신 거죠. 사랑하는 다음 가족 여러분, 세상에서는 많이 배울수록 하나님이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심이 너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우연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우리들의 인생에는 의미 따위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는 이야기들을 하면서 우리의 내면을, 우리의 삶의 가치들을 파괴시켜가는 세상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뭇잎 하나만 보더라도, 우리 옆을 열심히 기어다니는 개미 한 마리만 보더라도, 아름답게 피어있는 꽃 한 송이만 보더라도 우리는 이 땅을 지으신 하나님, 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신 하나님을 보게 되고 고백하지 않을 수 없죠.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우리가 만나게 되는 그 수많은 현실 속에서, 사물 속에서 하나님이 지으신 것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발견하길 바라고 우리를 다스리신 하나님을 우리가 고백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지으신 것들을 숭배하고 찾아다니고 그것에 내 인생을 걸었지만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올려드리고 온전한 영광을 올려드리고 오늘도 인자가 무엇이간데 사람이 무엇이간데 나를 돌보고 계시는, 내 삶에 함께하고 계시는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담대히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선포하고 하나님만이 내 예배를 받으실 분이라고 하는 고백 가운데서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다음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잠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예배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 광대한 우주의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또한 그 하나님께서 이 땅을 지으시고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살피시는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시인의 고백처럼 인자가 무엇이건대 이 해와 달과 별들을 손가락으로 지으신 당신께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셨나이까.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 만나는 수많은 하나님의 아름다우심, 하나님의 창조의 형상들을 우리가 발견하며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주님의 그 아름답고 광대하심을 찬양하는 하루를 살기를 간절히 소원하옵나니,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 주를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지으신 모든 것들의 신묘 막직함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주의 백성들의 고백들 속에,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그 한 분 한 분들의 고백들 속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향한 눈이 열리고 우리의 삶이 영원토록 아름다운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살아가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이름만을 높여드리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다음 가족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 높고 위대하심, 아름다우심을 알게 됐습니다. 오늘도 그분의 영광을 찬양하고 우리에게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귀한 눈을 열어주신 예수님 앞에 기쁨과 즐거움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충만히 채워주시기를 원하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합니다. 오늘도 축복합니다.